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 가정과 구역을 위한 영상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04장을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말로 다 형용 못하네. 저 높고 높은 별을 넘어 이 낮고 낮은 땅 위에 죄범한 영혼 구하려 그 아들 보내사 화목제물 삼으시고 죄 용서하셨네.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외로운 시절 지나가고 땅 위에 영화쇄할 때 주 믿지 않던 영혼들은 큰 소리 외쳐 울어도 주 믿는 성도들에게 은사랑 베푸사 우리의 죄 사했으니 은혜 잊을까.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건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리. 하나님 크신 사랑을 측량 다 못하네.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각 가정이나 구역의 담당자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요나서 4장 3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나서 4장 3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오늘은 37주차 하나님께서 아끼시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구역 공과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밋대의 아들 요나를 불러 니느웨에서 심판을 선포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하지만 요나는 이 명령을 따르고 싶어하지 않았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에게 악의 대명사요 하나님을 멀리하는 대표적인 나라가 니느웨였기에 하나님의 명령은 요나를 매우 불편하게 만들었습니다. 요나는 그들에게 회개와 구원의 기회를 주고 싶지 않아 바다를 건너 다시스로 달아났지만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향한 사랑과 구원을 알려주시기 위해 그를 니느웨로 이끄셨습니다. 오늘 나눌 첫 번째 내용은 하나님께서 이루신 구원을 함께 기뻐하는 것이 순종이라는 것입니다. 요나는 니느웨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을 싫어해 성을 냈습니다. 니느웨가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현장을 바라보느니 차라리 하나님께서 자기 생명을 거둬가셔서 죽는 것이 낫다고 한탄했습니다. 그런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주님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보겠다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나를 위해 그리고 니느웨의 구원을 위해 그의 생명을 건져 주셨습니다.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큰 성읍이지만 요나가 하루 동안 다니며 외치니 왕으로부터 모든 백성이 굵은 베옷을 입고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회개했습니다. 하지만 이 놀라운 일을 보고도 요나는 기뻐하기는커녕 여전히 성을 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이루신 구원을 함께 기뻐하는 것이 순종입니다.
두 번째 내용은 하나님께서 니느웨를 아끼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끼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햇볕에 괴로워하는 요나를 아끼셨고, 흔적 없이 시들어버릴 박넝쿨을 아끼셨고, 죄 가운데 헤매는 니느웨 백성과 가축을 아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니느웨를 구원하심으로 이방인에 대한 마음을 보여주셨습니다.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자들, 도덕적이고 종교적인 문제들에 대해 분별력과 판단력이 모자란 자들이지만 하나님께서 품어 구원해 주셨습니다. 종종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과 충돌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셨던 예수님의 길을 따라야 합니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보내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며 오직 복음으로 교회를 새롭게 세상을 이롭게 하십시다. 사랑하시는 성도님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떠올려 보겠습니다. 물고기 뱃속에 있던 요나와 같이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지 못하고 세상에서 방황하던 우리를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 죄를 용서하시고 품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아끼신 것들을 아끼는 마음으로 세상을 섬기기를 결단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이방 민족인 니느웨마저도 아껴 구원하심을 봅니다. 기도하기를 머뭇거렸던 사람과 현장, 전도하기를 주저했던 누군가를 떠올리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용기로 우리 다가가 보십시다. 요나서는 선지자가 회개의 대상을 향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내용보다 선지자의 행동으로 인해 벌어진 일들이 주를 이루는 독특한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니느웨를 향한 선포는 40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라는 한 절뿐입니다. 반면 물고기 뱃속에서 고난당하는 요나의 기도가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나를 편견과 오만에서 벗어나게 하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생명력 있게 증언하게 하셨습니다.
원하기는 요나와 같은 불평과 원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니느웨 땅에 이루신 구원을 함께 기뻐하는 순종과 그 땅을 품고 역사하신 구원의 과정들을 우리가 직접 실천하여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올려드리는 은혜가 사천읍의 가정과 구역원 모두에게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영혼을 사랑하시고 긍휼을 잊지 않으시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 베푸신 구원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마음에 채우고 하나님께서 아끼시는 것들을 우리 역시 아끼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영혼을 사랑하게 하시고 구원을 통해 복음 전하는 사명을 감당하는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인도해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구역원들과 기도의 제목을 나누시고 한 주간 구역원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한 주간 하나님께서 아끼시는 인생들에게 복음을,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알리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